안녕하세요. 모두의 후기의 한 사장입니다. 오늘은 배우 신세경 실물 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피씨 버전으로도 하는 것도 있고 초반에 했던 그 버전도 좋으신 분들은 제가 그 버전도 다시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신세경은 어떤 구독자분이 신세경에 대해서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안 했던 게 지붕 뚫고 하이킥 때 신세경을 보긴 봤는데 제가 그때 눈여겨봤던 분은 신세경보다는 오현경. 제가 오현경을 엄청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현경을 더 많이 보는 바람에 신세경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많이 못 봐서, 예, 못 본 상태에서 제가 후기를 말씀하는 건 조금 좀 그렇잖아요. 그렇다가 최근에 요 신세경 요 분에 대해서 봤는데 이 영상을 봤을 때 신세경을 봤을 때 가장 근접한 얼굴입니다. 예, 제가 볼 때는 요런 느낌의 가장 근접한 거고, 좀 이분이 촬영하실 때 상당히 좀 보안이 철저해서 제가 좀 간신히 봤던 기억이 좀 납니다. 다른 연예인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뭐 시원시원하게 찍으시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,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촬영을 하지 마세요 막 이렇게 한 경우가 있었는데, 예, 신세경 보안이 좀 철통 보안이 돼 있었기 때문에 제가 찾다가 가장 실물에 봤을 때 가장 좀 근접한 느낌이었던 것 같고, 본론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신세경을 처음 탁 보자마자 느꼈던 거는 이 앞라인보다는 이 옆라인을 제가 조금 더 봤거든요. 봤는데 옆태가 정말 좀 환상적이라고 해야 되고, 제가 예전에 박보검 얘기할 때 박보검을 굉장히 좀 외모적으로 칭찬을 많이 했는데, 박보검 이분이 보면은 옆태가 제가 생각할 때는 남자 연예인은 박보검이었던 것 같고, 여성 연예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세경? 이분이 옆라인이 정말 예쁘거든요. 대부분 사람들이 남자 연예인이나 남자나 일반인도 마찬가지고 남자나 여자나 봤을 때 앞은 상당히 괜찮은데 옆이 좀 요즘 애들 말로 똥망인 경우가 있거든요. 남성 같은 경우는 이 눈썹뼈 있죠? 이 눈썹뼈가 이 눈썹이 이렇게 딱 튀어나와야 돼요. 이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오면은 전반적으로 이 눈 쪽이 음영이지면서 상당히 남성적이면서 굉장히 좀 멋있게 느껴졌던 게 그게 박보검 배우였던 것 같고, 신세경은 옆태를 제가 봤을 때는 여자는 이 눈썹뼈가 나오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이 이마뼈 있죠? 이마가 둥그렇게 돼가지고 이쪽이 이, 이쪽이 이렇게 둥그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면은 전반적인 이 콧대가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서 이렇게 쑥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랬을 때 옆 라인이 정말 예뻐지는 느낌이고, 그 다음에 이 턱선, 이 턱 라인도 보면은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복어 같은 느낌이잖아요. 이 보면은 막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 연예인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. 아픈데 괜찮은데 옆이 상당히 똥망인 경우가 있는데, 이 신세경 이분은 이 턱도 앞쪽으로 쭉 나가 있는 느낌, 전반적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쭉 쏠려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옆태, 옆모습이 정말 상당히 좀 이뻤던 그런 느낌이었고, 이분이 청순 글래머라고 지금 돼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그런 느낌은 좀 없었고 극도로 좀 말랐었습니다. 예. 마름이 제가 의류 장사를 한 이십 년 정도 했잖아요. 하다 보면은 저분이 오를 입는지 사사를 입는지 때론 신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오인지 사십인지 대충은 좀 맞히는데, 제가 이분을 입고 온 옷이 흰색 티셔츠였는데 그 티가 제가 추정으로 느꼈을 때는 한 오 사이즈였었는데 그 오가 이렇게 옷이 있으면 이렇게 막 펄럭펄럭 돼. 예, 이렇게 이렇게 펄럭펄럭 돼. 이렇게 막 굉장히 좀 마른 느낌이라 이분이 청순 글래머라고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느낌은 좀 없었던 그런 배우였던 것 같고, 추정으로 키는 제가 이분이 그렇게 생각보다 크다는 생각은 제가 좀 못했습니다. 백육십 한 이에서 한 백육십삼, 사? 크면은 백육십사까지 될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좀 아닌 것 같고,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 하면은 이분은 솔직히 몸매로서는 좀 그런 포스는 없지만 얼굴 하나 그리고 환상적인 옆라인을 봤을 때는 연예인 포스 플러스 이분이 이렇게 딱 보면은 인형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, 제가 예전에 송혜교 이 배우 얘기할 때도 그분도 좀 인형 같은 느낌이었는데 매력은 좀 모르겠다. 얼굴도 작고 이러다 보니까. 근데 신세경 이분은 얼굴이 막 아주 진짜 막 소름 끼치게 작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었지만 인형 같은 느낌인데 여성으로서의 그 매력적인 느낌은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. 옆라인은 제가 봤을 때 딱 요런 실물이 요런 느낌이었습니다. 요런 느낌. 아까도 얘기했지만 둥그렇게 이렇게 빠지면서 그러다 보면 여기 안에가 들어가잖아요. 일반적으로 이 앞쪽으로 이렇게 쏠린 느낌? 이 일반인 플러스 제가 본 연예인들 중에서는 옆태가 정말 이뻤던 분이 배우 한소희, 수지. 네, 수지 같은 경우는 좀 밝은 이미지고 한소희 같은 경우는 이 다크한 느낌이지만 그 중간에 신세경의 그런 분위기, 신세경 이분이 얼굴도 굉장히 이쁘다는 표현보다 좀 우리하고 좀 다른 세계, 다른 느낌의 사람, 화장을 좀 두껍게 해서 맨 얼굴은 제가 본 적이 없으니까, 예, 그리고 이분이 성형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옆에 이 코라인이 상당히 좀 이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, 예, 피부는 상당히 좀 하얗게 느껴졌고 이 몸매 자체는 극도로 마름, 예, 전반적인 밸런스는 이분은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상당히 좀 깡마른 그런 글래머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깡마른 그런 느낌이고, 키는 추정으로 봤을 땐 백육십이에서 백육십사 정도. 근데 이제 얼핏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 돼 보이지 않는 그런 비율. 하지만 이 얼굴 하나, 얼굴 하나 플러스 이 앞모습보다는 옆모습이, 옆모습이 잘생기고 이뻐야 저는 진정으로 이쁘다고 생각을 좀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, 예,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옆모습이 별로인 분들이 있어요. 예, 제가 그 당시 배우 송승헌 이분이 앞에는 정말 잘생겼거든요. 정말 와, 저렇게 잘생길 수가 있구나 했는데 옆에서는 조금 예, 뭔가 음영진 게 없는지 조금 앞부분보다는 옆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었는데 그게 굉장히 잘 돼 있는 분이 저는 박보검, 신세경, 한소희, 수지, 노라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이분의 보면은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냐면은 예, 예전에 제가 제니를 봤을 때 그분 얼굴을 봤을 때 무슨 요정 쪽으로 살 것 같고 그렇게 얘기를 제가 했지만은 신세경 이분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 다른 세계, 나하고는 동떨어진 세계에 예, 음식이나 이런 것도 좀 다른 걸 먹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상당히 좀 제가 연예인을 보면서 하나 느낀 건데 성형으로 안 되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이게 일단 키, 그 다음에 눈빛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중을 압도하는 분위기. 이 분위기 하나만 굉장히 좋아도 남성이나 여성이나 상당히 인기가 상당히 좀 좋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분은 좀 얼굴로 봤을 때는 상당히 여러 가지 매력적인 부합이 잘 돼 있던 배우였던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이렇게 또 피씨 버전으로 좀 하나 만들어 드리고 또 나중에 모바일 버전으로 또 시간 날 때 하나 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 신세경 봤는데 사장님 어떠세요 하면은 와, 연예인은 연예인이구나. 근데 그게 있어요. 이렇게 후기를 얘기를 하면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. 예. 이분들도 사람이잖아요. 예. 이분들이 뭐 로봇이나 에이아이가 아니잖아요. 기복이 안 좋을 때도 있고 좀 약간 살이 쪄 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좀 좋지 않게 평가가 되고 또 살이 빠지고 굉장히 관리를 타이트하게 할 때 봤을 때는 나하고 좀 느끼듯이 저는 제가 이분 봤을 때는 예전에 하이킥, 예, 오현경이랑 같이 봤을 때는 오현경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이뻤었거든요. 예, 이분은 잘 몰랐었어요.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. 그때 오현경, 최다니엘, 윤계상도 봤었고 황정음 이런 분들도 봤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오현경 이분이 가장 좀 이뻤는데 그때는 이제 연예인의 미완성인적인 얼굴이잖아요. 근데 지금은 완성인 얼굴을 제가 본 거기 때문에 그때하고 느꼈던 그 온도차가 정말 다르게 완전히 뭐 엘프 여신으로 좀 바뀌었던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새 좀 이렇게 생각하는 게 김수현 이 배우를 좀 다시 한번 보고 싶은 게 제가 너무 초창기 때 봤고 지금은 이제 연예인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잘생겨지지 않았나. 그리고 또 이승기 이분도 마찬가지로 일박 이일 때 봤고 지금은 좀 많이 남성적으로 변해서 또 다시 한번 보고 싶은 분들은 그분들, 예, 억울하시면 저한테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또 후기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의 배우는 엘프이자 인형 여신. 연기력도 이분이 좀 상당히 좋고 분위기가 이분이 굉장히 좀 사연 있는 외모잖아요. 약간 한소희 그분의 그 분위기하고 좀 어, 엇비슷하죠. 한소희는 근데 조금 더 다크한 느낌이고 이분은 <laughs> 그거보다는 조금 더 상위 버전? 예, 아무튼 뭐 만약에 이 신세경 같은 분이 앞에 있으면은 정말 예, 남성들이 좋아할 만한 외모인 것 같고 주변의 때 반응들이 상당히 와, 뭐야, 인형이야? 야, 인형이 말을 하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건 뭐 다른 얘기인데, 예, 저랑 같이 알고 있던 여자가 오빠 다 신세경 닮지 않았어? 막 그랬던 여자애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. 그래서 네가 실물을 봤으면은 오바르크가 돼버릴 텐데 참 그게 좀 아쉽다. 근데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으니까 아무튼 뭐 그냥 그런 생각이 나네요. 예, 오늘의 배우는 신세경, 예, 엘프 여신, 인형 여신 신세경에 대해서 얘기했고, 끝으로 좀 한 말씀 드리자면은 고객님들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이 좋아요랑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좀 채널이 크면은 그때부터는 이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좀 오지 않을까. 그러면은 저도 가서 영상 촬영을 하고 그분들하고 짤막한 인터뷰를 하는 게 제 일단 유튜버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달성하려면은 보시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빨리 할 수 있고, 뭐 이제 제가 연예인을 만나러 가기 전에 커뮤니티에 궁금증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그 설문지를 갖고 해당 연예인한테 가서 할 수 있도록, 그게 제 최종, 최종은 아니고 이제 아무튼 유튜버를 하면서 목표이니까, 예, 그러려면은 고객님들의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줘야 제가 좀 그렇게 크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오늘의 배우이자 연예인은 신세경이었고, 영상이 좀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고객님 감사합니다.